호하, 안녕하세요, ho랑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리니지 PC 버전입니다. 올해 이제 23년이면은 25주년이라고 하니까 꽤 오래됐죠. 이걸 해본 이유는 제가 오딘을 하면서 느낀 게 매출 순위에서 리니지 M 항상 순위권을 하고 있고 항상 1위를 유지를 잘하는데, 리니지 M을 누가 합니까? 리니지를 하셨던 분들이 들어왔단 말이에요. 여기에 뭐가 있나 이걸 탐방해보고 나중에 리니지 M까지 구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캐릭터 슬롯 엄청 많네요. 슬롯이 6개로도 모자라서 10개까지. 일단 가봅시다. 직업이 일단 많아요, 제법. 일단 성기사, 군주. 아, 이게 근본이죠. 예, 군주. 기사. 얘도 근본이죠. 요정. 이거 3대장 아니에요, 원래? 이렇게 있고, 마법사 나왔고요. 다크엘프, 용기사. 오, 용기사. 환술사, 전사, 검사, 창기사. 그리고 가장 강한 건 패키지사. 성기사로 할게요. 이게 새로 나왔다고 하거든요. 이걸로 해보고. 이렇게, 어이구. 스탯을 고를 수 있나 보죠? 힘을 빼다가 딴 걸 줄 수도 있구나. 아, 1렙? 귀엽다, 뭔가. <laughs>
새로 온다던 훈련병이 자네로군. 어서 훈련장으로 오게. 인벤토리 열어서 속도 향상 물약을 사용하게.
오? 근데 그래픽, 어? 옛날 그래픽이 아닌데요? 이런 낡은 느낌은 나지만, 아니, 캐릭터가 삐까번쩍합니다, 나름. 아이템 정보 확인. 일단 가속 상태가 됩니다. 공속이랑 이속 빨라집니다. 초보자 지역에서만 89렙까지만 이걸 먹고 허수아비를 쳐보도록. 아니, 어디 계신데요? 그거를 좀, 아, 이동하기? 와! 그래, 요즘은 뭐 걸어 다니겠습니까? 다 날라다니지. <laughs> 아, 와, 와, 미쳤다. 와, 그 뭐죠? 뭐라 그러지 이거를? 그 감성이 있어. 옛날 그 감성. 진짜 옛날 게임하는 느낌. 허수아비는 레벨 5까지 치면 된대요. 레벨은, 제 거 레벨은 어디에요? 아, 레벨 5? 여기 있다. 레벨 5. 비밀이야, 레벨이 거의 숨어져 있고요. 돼지를 사냥하고 식량 주머니 찾기. 자, 돼지 잡아보죠. <laughs> 슬라임도 있습니다. 아, 레벨이 빨리 올라요. 근데 레벨 7. 변신 주문서 변신해보세요. 어? 아, 근데 지금 외형 마음에 드는데. 변신 주문서 있고요. 이게 옛날에는 이거 그거 아니에요? 걔를 죽이면 변신하는 거 아닙니까? 어, 뭐야? 아, 나 그냥 구경만. 아, 얼떨결에 얘가 됐네? 아니, 옵션 못 봐요? 클릭하니까 변하네? 몬스터 사냥하기. 무리한 딜러 박쥐. 무리한 딜러 박쥐. 오토 사냥 없나요? <laughs> 이거 <laughs> 아니, 클릭해서 사냥하는 게 너무 어색한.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예요, 사냥? 미쳤네, 진짜. 장비 강화. 갑옷 마법 주문서. 인벤 열기. 아니, 뭐라고요? 갑옷을 줘요, 일단. 갑옷은 줬어요? 항상 정비에 신경 쓰도록. 강화 안 했는데? <laughs> 예? 강화 안 했는데요? 야, 느낌 난다. 와, 이 평타 감성. 그죠? 장작 패는 것처럼. <laughs> 레벨 25입니다. 원래는 레벨 잘 안 오르지 않아요? 뭐 leveling 게임으로 알고 있는데 아무래도 25주년에 맞춰서 뭐 조금 뭐가 있겠죠, 아마 버프 같은 게 있을 것 같고요. 아니, 솔직히 재밌긴 하다. 옛날에 이게 25년 전에 했으면 와, 진짜 재밌었을 것 같은데요. 이거 뭐예요, 이건? 오! 플레이 서포트, 고정 버프 이런 거 있고요. 매크로 아니에요? 어? 귀한 조건도 매크로인데? 해봐요. 시작. 아. <laughs> 아. <laughs> 와, 이게 클릭해서 잡으니까 약간 신선하다라고 말하기 무섭게. 예, 플레이 서포트 이런 게 있네요. 이거 해놓고 조금 구경해볼까요? 지도. 아, 북쪽 섬, 말섬. 어? 이거 어디서 들어본 것 같아. 말하는 섬. 말하는 섬 던전. 드워프부락, 망루지대, 오크부락. 근데 레벨도 안 써있어. 와, 진짜. 와, 미쳤다. 그냥 알아서 해라. 이러니까 게임 빠질 수밖에 없구나. 그죠? 막 어떻게든 정보 찾고 알려주는 게 너무 없습니다. 마법의 문 들여보내주세요. 아, 야, 아, PC방에서 봤던 그 모습이에요. 오, PC방에서 이렇게 누가 아저씨 하고 있으면 항상 이런 맵. 느낌 완전 살아있네. 이거 그거 이런 거 있지 않아요? 이런 거? 이런 데 들어가가지고 입구에서 그러지 그러지 이거지. 일로 일로 일로. 아, 돌아오네. 똑똑하네 애들. 일로와. 오케이. 내 득템이 뭐가, 오? 보물상자? 가봐요 일단. 이거? Mimic 이런 거 아니겠죠 설마? 우와! 여기다 강화해볼까요? 여기다가 무기 강화. 아! 갑옷. 아! <laughs> 아, 이펙트 너무 아무것도 안 주는 거 아니에요? 가방 안에서 해결이 되네. 아, 이렇게. 아, 그래도 뭐 이렇게 보여주지, 이펙트. 좀 서운하네. 혈맹. 봅시다. 오! 사람 왜 이렇게 많아요? 풀인데요, 다? <laughs> 우와!
와, 근데 진짜 많네? 맞아요, 이거? 이렇게 한다고, 사람이? 이거 더미 아니에요? 50에 50? 와, 진짜 많다, 사람. 아니, 이상하네. 포션 떨어지기 전에 집을 한번 가보죠. 오, 이거 사람이에요, 진짜로? 한 명 한 명? 아니, 여러분 아직 추억 속에 살고 있었군요. 아니, 이렇게 많을 수가 있나? 아이디를 한번 보죠. 아이디 보면 얼추 나오니까. 아니, 사람 맞는 것 같은데? 그죠? 막 영어 막 그런 거 없습니다. 아, 컨트롤 누르고 때리는 거예요? 전 몰랐죠? 컨트롤 누르고? 될 것 같아. 오! 오! 이긴 거예요? <laughs> 이게 설마 설정이 있나? 귀환? PVP. 아, 누가 때리면 자동으로 배려해라. 뭐야? 그럼 이거 켜두면 죽을 일이 없네요? 좋은 건가? 아, 애매하네. 정리 있나요, 혹시? 자동 정리? 되게 있을 것 같은데 없네? 이거 손수 이렇게 해야 돼요, 설마? 와! 아, 정리 셀프예요? <laughs> 와! 와, 쉽지 않네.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그럴싸하죠? 뒤로. 오! 이거 움직여지네요? 아니, 이런 것까지, 이거는 안 움직여줘도 될 것 같은데. <laughs> 아, 근데 과금 이런 게 없는데요? 이거 과금 없는 게임인가? NC인데요? 그럴 리가 없지. 설마 막 홈페이지에서 사오고 그런 건 아니겠죠? 아, <laughs> 아, 왜 이렇게. 와, 게임 정말 클린하다. 여기 있었습니다. 심지어 어마무시하게 많아요. 아, 아니 뭐야? 상자깡도 있나봐요. 활용의 반지 먹으려면 상자깡. 이거를 보기 전까지는 많이 재밌었는데. 데몬 <laughs> 신속부츠 이속이 달려있네요. 혹시 이런 거? 아, 여기 있네. 착용시 haste. 이 뭔지 모르겠지만 신기만 해도 빨라질 것 같죠. 얼마예요? 5만원? 와, 아이템을 그냥 팔아버리네. 아이나사드 이런 것도 아이나사드 이런 것도 있습니다. 에너지 볼트부터. 에너지 볼트 아까 처음 해본 거 이거 찢 이거. Ice Dagger. Ice Dagger. 오오오 얼어붙네. Wind Cutter. 오, Fire Arrow. 아, 조금 <laughs> 거리가 그렇게 멀진 않고요. 그 다음에 스탈락 바위 올라온다는 거. 아, 제가 봤을 때 이거 딜은 비슷하고 속성 차이만 있을 것 같은데요? 우와! 우와! 이거 범인가? 미쳤네 그냥. 좀 멋있는데요? 그다음 Frozen Cloud. 아, 영혼조각 100개를 수집해서 게랭에게 보고하세요. 게랭 어딨어요? 여기 있구나.
건네기. 어? 기사단 주화 50만! 50만 획득? 와, 50만 생겼네. 허, 개부자인데요 지금? 큰일 났다 이제. 어떡하지? 우와, 뭐야 이거. <laughs> 이거 7만원짜리였어요? 엄청 비싼 거였네. 와, 근데 이건 뭐죠? 풍령의 무기 강화? 옵션이 조금 더 붙나봐요. 이거랑 이거랑 뭔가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속성이라고요? 이거 한 번만 해보자. 한 번만 해볼게요. 오! <laughs> 오! 방금 잘못 본 것 같은데 방금? 이번에 화령. 화령? 야! 좋습니다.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아, 불속성 데미지가 플러스 1 됐구나. 이거 그러면 되겠다. 무기를 7강 정도 해놓고, 아니 8강 9강 높을수록 좋겠죠? 고강 해놓고 나머지는 이제 화력만 때려 박는지 뭐 그런 느낌인 거죠? 뭔 말인지 알겠다. 일단은 요까지 해보고요. 어느 정도 어느 느낌인지 알 것 같습니다. <laughs> 근데 이게 옛날에 할 때가 좀 더 치열하지 않았을까. 지금은 거의 모바일 게임처럼 됐어요. 퀘스트 따라가고 레벨업 폭업하고 일단은 그런 느낌이고요. PC게임의 감성으로 하기에는 어느 정도는 이제 모바일 느낌이 많이 들어갔습니다. 이런 게 좀 많이 들어가 있고, 근데 그건 있어요. 막 주간으로 팔고 월간으로 팔고 또 그런 느낌은 아니라서 확실히 리니지 M보다는 과금 부담이 좀 덜하지 않을까. 예, 어느 정도 내가 기본적으로만 내주면 나름 재밌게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마냥 아저씨 게임 아이고 그 누가 해 이러긴 하는데 그래도 하시는 분도 많고 나름의 매력이 있을 수 있는 게임 아닌가 그런 것 같습니다. 원래는 한 번도 안 해봐서 몰랐는데, 아 근데 옛날에 하면 진짜 재밌었을 것 같아. 옛날에 하면은 솔직히 재밌음. 근데 지금 오토라서 조금 그 감성이 아니긴 하죠 이제는. 재밌었습니다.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오케이, 아이 고맙습니다.